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죄에는 벌이 따르기 마련이지만 죄에 걸맞은 처벌 형량은 항상 논란입니다. 벌을 준다고 죄를 뉘우치고 모두가 개과천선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처벌만이 능사가 아닌 건 소년범의 경우 특히나 그런데요. 어린 시절 저지른 범죄로 인한 처벌이 평생을 간다면 갱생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처벌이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사회적 합의가 작동하도록 하는 최소한의 장치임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정작 죄와 벌에 대한 논란이 커지는 건 대개는 죄를 지은 사람의 자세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용서받기 힘든 죄를 짓고도 진심과는 거리가 먼 사과만으로 할 도리를 다했다는 이들 말이죠. 과거 죄의 대가를 어디까지 치러야 하는지는 다분히 철학적인 문제지만 분명한 건 자신의 죄를 뉘우칠 만큼의 벌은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순사건 제2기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이 새롭게 꾸려졌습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 올바른 진상규명을 위한 과제는 무엇인지 들어봅니다. 여수시의 새로운 마스코트가 정해졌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살펴봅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영호남 9개 시군으로 구성된 남해안 남중권 발전협의회가 제26차 정기회를 열고 2026 섬 방문회 지정과 2026 유엔 기후협약 기후주간 대한민국 유치 등 공동 건의문 4건을 채택했습니다. 여수시가 해양수산부 주관 복합 해양레저 관광도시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오는 2030년까지 모두 1조 980억 원을 투입해 박람회장 사후 활용과 연계한 스마트 해양레저 지원센터와 경도 크루즈 환승센터 등을 조성합니다. 순천시가 서울대 건강문화사업단과 조선일보가 발표한 한국건강지수 조사에서 호남권 1위, 전국 14위를 기록하며 호남에서 가장 건강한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봉안당과 자연장지 18,400여 기를 수용할 수 있는 고흥군립하늘공원이 내년 1월 개원을 앞두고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순사건 진상조사가 본격 시작된 지 4년여 만에 제2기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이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앞으로 활동에 있어 보완돼야 할 과제는 무엇인지 들어봅니다. 여순 11구 범국민연대 최경필 사무처장과 관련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사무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새롭게 출범한 제2기 여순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 이 어떻게 꾸려졌는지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에 총 15명인데요.
네.
단장을 포함해서 민간 이촉직이 총 10명이 이촉이 됐습니다. 단장에는 여순사건 전체를 다룬 최초 책 빨갱이의 탄생을 쓴 김득중 박사가 기용이 되었고요.
네.
또 전라남도에서 추천한 성균관대 책임연구원 김송자 교수와 또 유족대표로 고흥유족회 진순애 부회장, 또 과거에 국방부 과거 진상위 조사관을 지낸 조선대 노영기 교수가 위촉이 됐습니다. 이 중에 이제 진순애 부회장도 그 성균관대 국문학과 교수 출신이어서 성균관대 출신들이 좀 눈에 띕니다. 그 외에도 이제 군사편찬연구소 이상호 선임연구원하고 또 박태균 전 한국역사연구회장, 또 이진 한국여성변호사회 전 사무총장 등이 위촉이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에 앞서 일기 기획단 구성 당시에는 전문성 부족 그리고 또 정치 편향 이런 논란들이 좀 있었는데 이번 2기는 어떤 점이 좀 달라졌다고 보십니까?
네, 지난 정부 때 이제 뉴라이트 출신이나 김계리 변호사 같은 그 정치적으로 편향된 분들이 대부분 차지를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초기 용역 단계에서부터 반라이라는 규정으로 논란을 또 키웠기도 했었고요. 그러나 이번에 위촉된 분들의 면면을 보면 이념적으로 치우치거나 정치적 성향을 띈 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여순 사건을 주제로 논문을 쓴 학자들이 벌써 김득중 박사를 비롯해서 한 3분이나 있어서 탄탄한 구성을 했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 유족회에서도 지금 이 처장님 말씀처럼 전문성과 중립성이 좀 보완됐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 같은데 이 처장님께서도 그 점에 있어서는 뭐 비슷한 평가를 좀 하시나요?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이제 그 이상호 군사편찬연구소 연구원이나 박태균 역사연구회장이나 또 이정은 순천대 사학과 교수나 모두 중립적인 역사학자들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예. 아,
그 무엇보다 이제 근현대사를 전공한 학자들이고 또 역사적 사실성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위촉이 되어서 앞으로 이념적 논란은 좀 거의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네.
과거 일기 진화위 때도 이렇게 이제 전문성과 중립성은 보완이 됐지만은 과거 그 일기 진화위 때도 보면은 국방부나 경찰청에서 상당히 태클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14연대가 반란이냐 아니냐 하는 그 점은 변수로 등장하겠지만은 뭐 보수나 또는 뉴라이트 측에서 시비를 걸 가능성도 또 배제할 수 없고요. 하지만 이렇게 뛰어난 전문성을 가진 위원들이 있고 또 최근에는 특정 언론사를 제외하고는 뭐 논쟁에서 물러나 있기 때문에 크게 논란되지 않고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성과 정치적 중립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큰 논란이 없는 어떤 그런 결과물들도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을 좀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실무진들 실제 이제 작성 기획단에서 실제 일을 하는 분들의 역할이 또 매우 중요할 텐데 지금 현재 보면은 실무 직원이 단 3명이라는 지적이 좀 있습니다. 이 관련해 좀 우려하는 부분들은 어떤 건가요?
네, 이 점에 대해서 좀 우려가 컸었는데요.
네.
지난 국회 예산 확정 과정에서 또 예산 증액들이 충분히 전달되고 이게 또 확보가 되어서 앞으로 이제 그 준비 절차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현재 기획단 운영비하고 전문위원 인건비도 이제 이번에 확보가 돼서 조만간 채용 공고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보고서를 실제 작성하는 업무를 담당하신 분들이 이제 전문위원이거든요.
예, 예.
최소한 5명은 확보되어야 하고 또 이왕이면은 과거사 관련 기관에서 그 실무 경험자가 충분히 확보되어야만이 보고서를 쓰는데 큰 무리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이게 지금 제주 4.3과 좀 비교, 선례기 때문에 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제주 4.3과 비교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전문위원 최소 5명 정도면은 일정 정도 그 일들을 좀 수행할 수 있는 규모인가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인력이 좀 부족하거나 달려있을 경우에는 지금 실무위원회에 있어서 조사관들을 좀 투입시켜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에 제주 4.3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한 2명 정도 전문위원을 직접 제주도에서 인건비를 주고 채용을 해가지고 파견을 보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또 보완을 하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인력 문제가 계속 그동안도 지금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 이 실무위원회에서는 많이 보강이 돼가지고 뭐 지금 조사하고 심사하고 보고서 올리는 데는 중앙위로 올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제 중앙에서 지금 심사가 계속 늦어지고 있거든요.
음, 네. 아,
이것은 이제 뭐냐면은 실무지원단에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중앙위로 지원단에서 조사관들이 또 조사를 하고 있어요.
네네.
이중으로. 이걸 좀 없애자. 그리고 그 권한은 실무위원회에 있기 때문에 중앙에서 조사관들을 별도로 조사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냥 확인하고 보완할 부분이 있으면 다시 실무지원단에 요구해서 보완만 하면 되는데 이걸 이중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까지 계속 심사가 밀려가지고 한 30% 계속 지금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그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과는 또 별개로 이제 실무위에서 활동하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 그리고 또 그게 본위원회에서 다시 재차 또 조사를 하는 중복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좀 지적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 기획단 얘기로 좀 다시 돌아가서 이 일기 기획단 같은 경우 보면은 지난 2년 활동하는 동안 외주 용역을 위주로 이런 그 조사 보고서 작성과 관련된 일들을 좀 했다라고 하는데 왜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던 건가요?
이제 그 전문위원들이 제대로 채용도 안 하고 인건비 문제로 예산 문제로 채용도 안 하고 보고서 작성 또 팀장이 있는데 그 팀장이 좀 각종 용역을 사실 발주를 하면서 직접 본인이 반란이라고 규정을 해가지고 좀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사람은 계속 그 자리에 두는 것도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보고서 작성 그 실무팀장부터 당장 교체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윤석열 정부에서 용역만 발주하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아.
예, 결국 예산 낭비 아닌가 싶은데 팀장은 좀 일을 제대로 그 총괄해서 관리할 수 있는 행정직으로 교체를 하고 보고서 작성을 하는 전문위원들만 제대로 채용을 해서 보완하고 해서 운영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대로 된 조사를 위해서 가장 시급하게 보완해야 하는 부분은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은 그동안 뭐 용역뿐만 아니고 또 관련해서 연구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동안 그 국방부 그에서 나온 자료나 이것을 너무 그 자료만 가지고 규정을 하려다 보니까 반란에 대한 논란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배제도 하고 좀 중립적으로 이 사건을 좀 들여다보는 그런 시각을 좀 갖춘 분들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이제 말씀하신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분들이 작성 기획단에 지금 일단은 포진하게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고서 작성의 핵심은 이 사건의 성격, 그리고 국가 책임, 희생 규모, 또 피해 유형 이런 부분에 대한 규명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충분히 다룰 수 있을까? 기한 내에 뭐 이런 우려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걸 위해서는 좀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실무위원회에서도 그 1차 심의를 하고 있는데요.
예.
사실 기준이 명확하지 못해서 논란이 된 사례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여순 사건과 관련성이 부족하다고 중앙위원회에서 기각되는 사례들이 많거든요.
네네.
또 사실 실무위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기준을 이미 진상보고서 기획단에서 어떤 사건을 넣을 것인가, 그 다음에 그런 좀 애매모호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좀 기준을 빨리 정해줘야 되는데 그동안 그 일을 안 하고 있었던 겁니다.
네네.
저희가 그 실무위원회에서도 2022년부터 시작될 때부터 그 기준을 빨리 중앙위원회에서 만들어 달라고 주기차게 요구를 했는데도 그 점이 안 됐어요, 지금. 그래서 좀 사건별로 좀 이제 논란이 되는 건들은 이제 올려보내면은 뭐 법제처 심의까지 해서 결정을 짓다 보니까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제대로 그 기준안도 만들지 못하고 그런 일들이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처장님께서 보시기에 기획단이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과 원칙이 있다면 뭘 좀 꼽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여순 사건에 대해서 그 피해 사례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이 특별법에서 기준을 하는 기간이 1955년 4월 1일까지 이다 보니까 6.25 전쟁 기간에, 한국 전쟁 기간에 발생했던 희생 사건들이 과연 여순 사건에서 원인이 돼가지고 희생이 됐느냐, 아니면 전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희생이 됐느냐, 이런 점들이 현재도 그 기준이 애매모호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빨리 얼른 좀 그 규정을 좀 기준안을 빨리 만들어서 내려보내줘야 1차 실무위원회 심사나 그다음에 중앙위원회 심사할 때 그 기준안을 가지고 심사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초기 사건을 주동한 뭐 김재해나 지창수 같은 또는 정부군을 상대로 전투를 지휘한 그 이영애 같은 경우에는 제주 4.3 사건을 기준해서 이미 실무 심사의 단계에서 이제 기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이들의 행위가 반국가 행위라고 규정하고 있는 셈이거든요. 특별법에서도. 그래서 그 여순 사건에 의한 피해인지 아닌지 또 이런 논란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얼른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그 가장 부족한 조사 활동은 뭔가요? 여순 사건 원본 자료 발굴 또 현장 조사, 피해 유형 검증 뭐 이런 부분들이 좀 필수라고 하는데 가장 부족한 부분이 뭔지 그리고 또 그 부분은 어떤 방식으로 좀 보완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공적 자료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현장에서 즉결 처분 받은 분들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목격자나 또는 그 사실을 전해들은 제3의 증언자조차도 이 76년이 지나다 보니까 참 찾을 수가 없어갖고 유족들이 신고를 포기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또 고향을 일찍 떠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고향하고 연계가 되지 않다 보니까 그 보증인조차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또 당시 이제 트라우마를 겪은 유족들이 그 연좌제 피해 등을 때문에 우려가 돼가지고 또 숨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봤을 땐 당시 피해 규모가 최소한 2만 명은 예상이 되는데 현재 뭐 겨우 한 50% 정도 신고한 셈이거든요.
네.
그래서 유족 신고만 의존해서는 안 되고 직권조사를 전남 같은 경우는 전체 지역으로 빨리 확대를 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뭐 올해 지금 완도 신지도만 지금 직권조사를 했는데도 상당한 성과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전남 전체 지역으로 확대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보여집니다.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 그러니까 전남 전체 지역으로 직권조사로 확대하는 부분은 어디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 건가요?
예, 지금 특별법상에서는 지금 중앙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지난번 그 완도 신지도 같은 경우에도 전라남도 실무위원회에서 계속 건의를 해가지고 이루어졌는데 이 권한 자체를 실무위원장이 전남도지사한테로 위임을 해줘야 된다.
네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을 여기에서 해야 되는데 중앙위원회에서 자기들이 그걸 마치 심의하듯이 해서 판단하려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제대로 직권조사를 할 수 있는 기회조차도 놓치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중앙위원회에서 실무위원회로, 도지사가 위원장인 실무위원회로 권한 이양은 법상으로도 큰 문제는 없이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예, 그렇습니다. 지금 내부적으로는 얼마든지 그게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됐건 간에 이 실무위원회 활동 그리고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기획단 활동이 원활히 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말씀들을 좀 해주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정부나 또 국회, 정치권에서 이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그쪽에 또 요구하는 부분들이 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당시에 이제 경찰 간사에 끌려가지고 고문이나 폭행을 당하고 후유증으로 고생하다가 사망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 현행법으로는 구제받을 수가 없어서 다 기각되고 있습니다. 극소수만 현재 생존한 경우에는 이제 지정병원 진단서를 가지고 구제를 받을 수는 있지만은 사실상 다른 분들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법을 좀 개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병원 진단서 말고 보증인으로 대체할 수 있는 또 그런 내용들을, 그 다음에 기간도 지금 55년 4월 1일 이후 이제 사망한 분들에 대해서 언제까지 좀 기간을 좀 더 늘려가지고 연장해가지고 뭐 최소한 10년 내에 사망했다거나 이런 분들로 좀 구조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진화의 일기에서 그 희생자 확정을 받고 그 소송을 국가를 대상으로 소송을 하지 못해가지고 소멸시효가 지난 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이분들을 다시 여순위에서 이제 확정 신고가 돼가지고 다시 확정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현재 민법으로 지금 국가를 상대로 다시 배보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배보상법이 특별법이 만들어져야만이 제도처럼 그 구제를 할 수 있고 또 국가에서 배상이 가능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개정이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당시에 이 가장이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망하거나 실종되면서 가족이 해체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적이 뭐 다른 사람 앞으로 실려버리거나 이런 유족들이 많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유족으로서 자격이 안 되는 경우들이 현행법으로 많아가지고 참 이런 유족들이 발을 동동 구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분들을 구제할 수 있는 관련법 개정이 지금 아직 시간이 남아있지만은 빨리 개정이 이루어져서 좀 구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네.
이분들 거의 대부분 지금 80대 고령이거든요.
많은 부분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순 11구 범국민연대 최경필 사무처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9월이었죠. 여수시가 마스코트를 리뉴얼한다는 소식 전해주셨는데 그 결과 새로운 마스코트가 정해졌다고요?
네, 맞습니다. 여수시는 1998년 이 삼녀 통합을 기념해 거북선을 모티브로 만든 두 마리의 거북이 캐릭터 국희와 군희를 20년 넘게 사용해 왔는데요. 이 세월이 흐르면서 시민들이 느끼는 감성과는 좀 거리가 있고 또 실제 활용도도 높지 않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여수시가 25년 만에 마스코트 리뉴얼에 나섰는데요. 이 평창올림픽 마스코트 수호랑을 만든 전문 업체가 새 디자인을 맡았고 지난 9월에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세 가지 디자인 안에 대한 선호도 조사도 진행됐습니다. 그 결과 두 가지 안의 장점을 합친 최종 디자인이 탄생했고요. 이어 10월에는 새로운 마스코트 이름을 정하기 위한 네이밍 공모까지 진행됐습니다.
아, 네.
그렇게 해서 탄생한 여수의 새로운 마스코트가 바로 장군이와 오동인데요. 이 장군이와 오동이가 어떻게 해서 탄생됐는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여수시 기획예산과 김형민 기획팀장의 말입니다.
9월에 저희가 13,000명 대상으로 세 가지 안에 대해서 시민하고 전국민 선호도 조사를 해가지고 각 41%, 38%, 21% 이렇게 이제 안이 나왔었습니다. 가장 많이 득표를 얻은 디자인 두 가지를 조합을 해가지고 최종 디자인을 확정을 했었어요. 그래서 확정된 디자인을 가지고 이름을 그 전에 이제 군입국기였다가 새 이름을 붙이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가 네이밍 공모를 했는데 한 1,024건 정도가 응모가 됐어요. 그래서 1차 전문가 심사, 그다음 2차로는 우리 시민하고 직원 선호도 조사 이렇게 해가지고 9가지 정도 이제 선정이 됐었고요. 여랑이, 수랑, 그다음에 장군 오동이 이렇게 이제 몇 가지가 들어왔었는데 저희가 최종 시정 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장군 오동이로 명칭을 최종 확정을 지었습니다.
25년 만에 마스코트 리뉴얼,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냈고 그런 부분들이 이번 결정에 반영이 된 거군요. 마지막으로 선정된 장군이와 오동이 각각 어떤 의미와 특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장군이와 오동이 모두 기존의 국희 군이처럼 거북이 캐릭터인데요. 먼저 장군이는 이름에서 느껴지듯 이순신 장군을 모티브로 했습니다. 이 여수의 상징인 거북선을 형상화한 투구를 착용하고 있고 또 용감하고 듬직한 거북이라는 콘셉트로 장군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네네.
이 반면 오동이는 동백꽃으로 유명한 여수의 대표 명소죠. 이 오동도에서 착안한 이름입니다. 동백꽃 모양의 모자를 쓰고 있는 것도 특징이고요. 이 장군이 옆에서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가진 존재로 설정됐습니다. 이 여수시는 앞으로 여수시를 대표할 새로운 마스코트 이 장군이와 오동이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또 활용할 예정이라는데요. 계속해서 김형민 기획팀장의 말 들어보시죠.
예, 저희가 이제 12월 중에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좀 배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청 잔디밭에 이제 에어벌룬으로 해서 대형 인형 모형을 좀 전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박람회 마스코트 다솜이와 함께 같이 좀 콜라보를 해서 전시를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저희가 마스코트를 활용해서 인형이라든지 키링, 에코백 그런 기념품도 다양하게 만들어서 좀 판매도 하고 제작 배포도 할 예정입니다.
이 다양한 모습으로 여수의 마스코트를 조만간 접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이 광양시도 새로운 마스코트 개발을 추진 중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광양하면 저는 사실은 이 매도리 캐릭터가 좀 떠오르는데요. 이 매도리는 마스코트가 아닌 광양시 캐릭터로 현재 광양시 마스코트는 미래소년 해야입니다.
아,
이 광양만에 떠오르는 해를 의인화한 캐릭터로 이 시민들에게 희망과 따뜻함을 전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지만 역시나 활용도가 좀 낮은데요.
많이 알려지지도 않은 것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에 광양시가 지난 10월에 이 새로운 시 마스코트를 개발하기 위해서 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마스코트 디자인 공모전을 열었습니다. 이 공모전에 총 363개의 작품이 접수가 됐고요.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된 10명의 심사위원단이 1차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13개의 작품이 우수작으로 선정이 됐는데요.
이들 작품을 대상으로 지난 5일부터 또 오는 17일까지는 온라인 선호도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광양시 감동시대 추진단 김도훈 주무관의 말을 통해 들어보시죠.
광양시의 기존 마스코트인 해아는 도입된 지 20년 이상이 경과해서 현재는 활용도가 매우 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초엔 해아를 리뉴얼하는 방안을 검토해 봤지만 해라는 한정적인 컨셉으로는 변화하는 트렌드와 시민들의 선호를 충분히 반영한 새로운 디자인이 구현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개발을 전문 업체에 맡기는 것보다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공모전을 통해 보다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으는 것이 트렌드와 선호를 반영하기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에 광양시를 상징할 수 있는 모든 주제를 대상으로 전국민 참여형 광양시 마스코트 디자인 공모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12월 17일에 선호도 조사가 종료가 되면 이번 선호도 조사와 전문가 심사 결과를 종합해서 최종 6건의 작품을 12월 내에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 광양시는 어쨌든 공모에 좀 무게의 중심을 두고 있군요. 이 순천시의 루미와 뚱이, 또 여수시에 이번에 탄생한 장군이와 오동이, 이 광양시 새로운 마스코트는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네. 네, 먼저 현재 이 선호도 투표를 거쳐서 선정된 6건의 작품들이 이따가 광양시 상징물 관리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추후에 이 가운데 일부 캐릭터가 광양시의 공식 마스코트 또는 상징물로 최종 지정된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활용 범위에 따른 디자인 매뉴얼을 제작해서 내년 2월이나 3월 중으로 이 다양한 홍보물과 또 행사에서 시민들이 이 새로운 마스코트를 만날 수 있도록 완성도를 높여나갈 계획이라는데요. 이렇게 최근 여러 지자체마다 앞다퉈서 이 새로운 캐릭터를 내놓고 있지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이 애정을 느끼고 또 지역을 대표하는 얼굴로 이 마스코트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꾸준히 활용하고 또 관리하고 홍보하는 일일 겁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여수와 광양의 새 캐릭터들도 지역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담아내고 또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상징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